아멘.
오늘 귀한 우리 성탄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성탄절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욥기서 21장 말씀에는 어제 소발의 두 번째 권고의 이야기에 대응하는 욥의 대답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제의 내용도 그렇지만은 오늘의 내용도 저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많습니다. 뭐냐면 욥의 대답은 이거였습니다. 주제로 한마디 정하자면은 악인의 형통도 가하다는 것이죠. 악인의 형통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은 이 성에 집중적으로 약 20일 정도를 이 성탄절에 대한 내용을 좀 살펴보기를 원했는데요. 저희들이 이 말씀을 먼저 끝내고 그리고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오래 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조금 아쉬움은 남습니다. 주님께서 왜 오셔야 했는지에 대한, 우리는 그저 번쩍번쩍 빛나는 걸로 장식하고 울긋불긋 빨간색 초록색으로 그야말로 성탄의 본질과 전혀 없는 색깔들로 이 크리스마스를 장식하고 오히려 성탄을 감격 속에 맞이해야 되는 이 성도들보다 세상의 그 주도권을 빼앗기고 변질되어가는 이 성탄절에 바른 신앙, 성탄의 바른 의미를 좀 깨닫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서 사실은 오래전부터 저는 작정하고 있던 그런 말씀이 있었는데 제가 나누고 싶은 말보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이 새벽 제단의 질서를 주셨으니 이 성경을 한번 끝내는 것이 우선이겠다 싶어서 꾹 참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꾹 참고 언젠가 우리 그 성탄에 집중하는 말씀을 살펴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준비가 된다면 우리의 그릇이 준비가 되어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성탄의 바른 본질을 선포할 성숙이 이루어진다면 하나님께서 기꺼이 허락하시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날을 기다리며 사모하며 저도 좀 더 기도하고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를 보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여전히 욥기서를 들여다봅니다. 깨닫는 것은 뭐냐면은 의인의 고난도 있을 수 있구나. 이것은 우리가 이제까지 살펴봅니다. 그와 동시에 또한 더불어서 악인도 형통할 수가 있구나 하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12장 1절 말씀에 보면은 눈물의 선지자, 민족을 사랑하며 민족의 패망을 앞두고 가슴을 치면서 눈물로 기도했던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는 주께서 의로우시나이다. 내가 무슨 말을 할지라도 주님의 의에 다다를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항상 옳으세요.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입니까? 이것이 참 위로가 돼요. 아, 나뿐만이 아니고 예레미야도 하나님 앞에서 그게 참 궁금했구나. 그냥 우리 하나님께서 의인은 잘되고 악인은 벌을 주고 이 질서로 세상을 만들었다면은, 세상에 우리 인간사 속에 그것을 두었다면은 훨씬 더 신앙생활하기 좋을 텐데, 훨씬 더 전도하기 좋을 텐데, 훨씬 더 교회가 든든히 서갈 텐데 하는 그러한 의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같은 마음으로 예레미야 선지자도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이시여, 악인의 형통함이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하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욥의 고난을 듣고 찾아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우리가 기대하는 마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악한 자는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 돼. 네가 심판을 받는 거 보니까는 너에게 악이 있구나. 이것이 여태까지 우리가 살펴본 그 친구들의 지론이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욥이 이 반박을 계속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욥이 그에 대해서 반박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 의인은 이러한 고난을 받을 수 없다고? 형벌은 죄인에게, 악인에게만 허락하는 거라고? 그렇다면은 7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어찌하여 악인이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생존하고 장수하며 세력이 강하냐? 존재하는 것 정도가 아니라 장수한답니다. 그리고 세력이 강하답니다. 의인의 형통과 악인의 심판이 아니라 의인의 고난과 악인의 형통도 가능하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우리 모든 인류가 꿈을 꾸는 장수, 악인도 장수하고요. 명예도 얻고 유명해지기도 하고 정치적인 입지가 튼튼해서 무너지지 않는 권세를 갖기도 합니다. 외적으로 번창하기도 합니다. 8절 말씀에 보면은 더 정확하게 그 내용이 나오는데, 그들의 후손이 굳게 서가고 평안하여서 두려움이 없는 밤을 지새고 가축들은 번성하여서 나태함이 없이 줄줄이 출산하고 생활은 소고치며 수금으로 노래하며 여전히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렇게 두시는 겁니다. 두시는 거예요. 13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의 날을 행복하게 지내다가 잠깐 사이에 스올에 내려가느니라 그랬어요. 잠깐 사이에. 그저 잠깐 하나님께서 두는 거예요. 잠깐 버려두는 거예요. 그렇게 하도록 두는 거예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잠깐 뒤에 그것 붙잡고 스올에 내려갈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의인과 악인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의인과 악인의 차이는 형통과 고난에 있지 아니함을 욥기서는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의 차이는 이러한 고난을 당할 때에, 이러한 행복을 만났을 때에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악인은 깨닫지 못하며 의인은 주의 은혜를 깨닫는 것이에요. 없는 중에도 은혜를 깨달으며 무너지는 가운데서도 소생케 하시는 하나님을 붙잡는다는 것이에요. 배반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입으로 주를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악인은 그 형통을 주어도 깨닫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히려 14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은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가 주의 도리를 알기를 바라지 아니하리이다. 지금 내가 누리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더 이상 이 상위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도를 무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귓등으로 듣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아요. 지금 즐길 게 많은데, 지금 누릴 것이 많은데. 더 나아가 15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전능자가 누구냐? 전능자가 누구냐? 그에게 기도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랴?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적 존재를 깨닫지 못합니다. 아니, 알아도 무시하는 겁니다. 전능자가 누구냐? 마음이 완악하여집니다. 굳어집니다. 마음이 완악하여지고 굳어진 마음의 증상 무엇입니까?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지 않아요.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이것은 신앙의 연수와 상관이 없어요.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전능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시여 나는 종입니다. 말씀하옵소서. 그 질서를 고백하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예요. 마음이 굳어지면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마음이 완악하여지면은 나밖에 보이지 않아요. 기도할 필요 없죠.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내가 뜻하는 대로 하고 하고 싶은 말 하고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들이 알지 못하는 게 하나 있어요. 무엇이냐면 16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그들의 행복이 그들의 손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풍요로움을 말합니다. 넉넉함을 말해요. 아무리 넉넉해도 자기들이 잡는 것 같지만 그것 자기들의 손으로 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겁니다. 허용하시는 거예요. 의인의 고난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것처럼 악인의 형통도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겁니다. 배 아파할 것도 아니고 괴로워할 것도 아니고 이해 못할 것도 아니고, 아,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의인의 고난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은 악인의 형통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바라기는 그 기간이 지나기 전에 깨달아야 될 텐데, 바라기는 그 기간이 지나기 전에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텐데, 우리는 그저 기도해 줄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누리고 어떠한 형통 가운데 있느냐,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이것을 주신, 맡기신, 허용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형통함에 취해 있지 말고 하나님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고난 중에 있더라도 낙심하지 말 것은 하나님의 허용이라면 단련하신 후에 정금처럼 나오게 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이 자리를 박차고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이 내게는 없습니다. 아버지, 은혜로 나를 덮어주사 잠시 고난을 당하나 영원히 쓰러지지 아니하도록 지켜 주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결국에 이루어드리는 귀한 성도님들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라올 때에 정말 저희들 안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끌어안고 올라오는 줄로 압니다. 주의 백성들 세상에 살아가면서 늘 형통하며 만사가 형통하기를 바라지만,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허용 가운데 만나는 고난들이 있어 주 앞에 들고 올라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허용하셨기 때문에 당하는 이 고난으로 인하여서 시험에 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히 이기고 일어나 정금처럼 나오는 믿음의 신앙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악인의 형통을 바라보며 시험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악인의 형통을 바라보며 모양 한번 닮아보겠다고 쫓아다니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 그 잠시의 축복으로 인하여서, 잠시의 누림으로 인하여서 저들이 주 앞으로 돌아오도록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 것, 우리 간절한 기도로 협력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성탄을 맞이하기 전에 우리 마음에 주의 말씀을 먼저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는, 주님만 바라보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의 심정으로 올려드리는 모든 예물을 하나님 받아 주시어서 예물의 풍족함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되, 마음껏 주고 마음껏 베풀며 마음껏 전도하고 마음껏 마르지 아니하는 섬김의 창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어제 저희가 광고를 드렸습니다마는 먼저 우리 2020년 1월 새해를 시작하면서 3일부터 5일까지 준비하고 있는 신년 말씀 사경회를 위하여서 악한 것들 틈타지 못하고 온전히 주의 백성들 말씀 앞에 한 해를 시작할 수 있도록 주의 말씀의 종 보내주시니 말씀 받게 하옵소서 먼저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기도한 말씀 들은 것처럼 악인의 형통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들 형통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속히 돌아와 같은 자리에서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게 해달라고, 의인의 고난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사 별처럼 빛나는, 정금처럼 빛나는 주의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탄에 사람들 주님을 집중할 수 있도록 성탄이 성탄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 먼저 우리 기도하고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내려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새벽 제단마다